하나님이 죄에 빠진 우리들을 구원하셔서 궁극적으로 이루기 원하시는 바는 결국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사람으로 세우시는데 그 목적이 있다라고 우리는 말할 수 있습니다. 전에 하나님을 알지 못할 때는 이웃을 사랑하는, 사랑하기는커녕 자기밖에 모르는 인생이었는데, 이제는 이웃과 형제를 사랑하는 사람으로 서 나가게 될 때 우리는 진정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아가고 있다라고 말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왜 우리로 하여금 서로 사랑하라고 하십니까? 우리의 타락한 본성을 거슬러서 사랑하는 삶을 살라라고 말씀하시는 그 이유가 무엇이냐는 말입니다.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가장 중요한 이유는 우리의 행복을 위해서입니다. 우리가 서로 사랑할 때에 그 가운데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진정한 행복과 참 평안이 넘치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사무엘상에 보시면 이스라엘의 초대왕 사울은 참 불행한 인생을 살았다라고 우리는 평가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는 결국 사랑하지 못한 인생을 살았습니다. 그는 다윗을 평생토록 시기하고 미워했고 심지어 그를 죽이려고 혈안이 되어서 죽이고 멸망시키는 일에 자신의 온 에너지를 다 쏟았던, 그래서 결국 참으로 불행하고 비참한 인생을 살았던 인물이다라고 우리는 말할 수 있습니다. 누군가를 미워하고 죽이기 위해 자신의 모든 에너지를 쏟는다는 것은 어쩌면 불행한 삶의 첫 단추를 끼운 그런 사람이라고 우리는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읽은 본문은 사울이 다윗을 진짜 정말로 미워하게 된 그 계기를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블레셋과의 전투에서 돌아온 사울과 다윗을 향해 이스라엘의 여인들이 노래를 지어서 이들의 행적을 높이는데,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다 라고 노래를 합니다. 사울이 천 명의 블레셋 사람을 죽였다라고 한다면 다윗은 만 명의 블레셋 사람을 죽였다라고 노래합니다. 이 노래의 의미는 사울보다 다윗이 훨씬 더 위대하고 대단한 사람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노래를 들었던 사울의 마음에는 이때부터 시기심이 불일 듯 일어나기 시작했다라고 말합니다. 구 절 말씀해 보시면 그날 후로 사울이 다윗을 주목하였더라 말씀합니다. 여기서 주목했다는 뜻은 시기하기 시작했다라는 말입니다. 자신보다 높아지는 것을 참아보지 못했던 사울은 이때부터 다윗을 시기하기 시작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는 여기서 미운 마음, 미움은 시기심에서부터 시작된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사울이 보여주고 있는 시기심은 어디서부터 시작되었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까? 그렇습니다. 바로 교만함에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교만함은 자신이 높은 자리에 있으려는 마음, 높은 자리에서 사람들로부터 대접받으려는 마음을 교만함이라고 말합니다. 바울이 사역했던 교회들 가운데 이러한 시기심으로 인해 미움과 다툼이 가득했던 대표적인 교회가 바로 빌립보 교회입니다. 이들은 네 가지 색깔의 당파, 곧 사색 당파를 교회 안에 만들어서 당을 지었고 그 안에 시기와 분쟁이 가득했다라고 빌립보서에 보면 기록해, 기록되어 있습니다. 바울은 이렇게 시기심으로 가득하여 서로를 미워하는 마음이 정말로 충만했던 이 빌립보 교회를 향해 빌립보서 이 장에 보시면 이렇게 권면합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 곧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으라고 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어떤 마음입니까? 그분의 마음은 어떤 마음입니까? 바로 겸손의 마음입니다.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이시지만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던 겸손의 왕이셨습니다. 바울은 시기심으로 인해 서로를 서로 다투고 분쟁하는 빌립보 교회가 회복될 수 있는 길은 바로 너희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겸손을 생각하고 실제로 그 겸손의 그 모습을 본받는 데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사울은 이스라엘에서 누군가가 자신보다 높아지는 것을 참아보지 못했습니다. 자신이 가장 높은 자리에 있어야 하고 모든 사람들을 그를, 그를 흠모하고 그를 존경하고 그를 왕대접하기 원했던 것입니다. 이러한 마음이 교만함입니다. 높은 자리에 앉으려는 마음, 이러한 마음이 교만함이며 이러한 교만함에서부터 시기심이 일어나기 시작했고 시기하는 마음이 일어나기 시작하면서부터 미워하는 마음이 일어났고 미움이 깊어지기 시작하면서 살인의 충동까지 일어났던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래서 그는 성경에 나온 그 수많은 인물들 가운데 가장 불행한 삶을 살았던 한 사람으로 회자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누군가가 누군, 누군가를 시기하고 사촌이 땅을 사면 배가 아프단 말이 진짜 그렇다라는 그런 공감이 온다라고 한다면 우리 안에 이제 그 누군가를 미워할 마음의 준비가 되어 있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무서운 이 시기심을 극복하지 못하면 이로 인해 미움이 싹트기 시작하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시기심은 교만함으로부터 시작된다라고 했습니다. 내가 높은 자리에 있어야 하고 모든 사람들은 나에게만 관심과 사랑을 주어야 한다는 이러한 교만함에서부터 시기하는 마음이 시작된다라고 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지금 우리가 누군가를 미워하고 있다면 이 미움의 감정을 해결하는 것이, 해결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우리 안에 숨어있는 그 무서운 교만함이라는 그 죄를 회개하고 이 마음을 먼저 해결해야만 합니다. 높은 데 앉으려는 마음, 나만 사랑받으려는 마음, 이러한 교만함을 하나님 앞에서 해결하셔서 이 마음이 해결되면 우리 속에 시기심이 사라지고, 이 시기심이 사라지면 우리는 미움이 사라질 것이고, 그리고 우리는 진실로 사랑하는 자리까지 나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여기 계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께서는 우리 안에 그 무서운 쓴뿌리처럼 자리 잡고 있는 나만 높임 받으려고 하고 나만 사랑받으려고 하는 그 무서운 교만함이라는 이 무서운 우리의 마음을 잘 돌아보시면서 이 교만함을 해결하시고 주님 앞에 내어놓으시고, 그리고 이 교만함을 정말 하나님 앞에 다 뿌리 뽑으셔서 진실로 사랑하는 자리까지 나아가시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